친환경 건식절단 시스템이란 토목 및 건축 현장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의 노후화에 따른 전면 해체 및 리모델링을 위한 부분 해체를 시행함에 있어 환경오염 및 민원을 최소화하면서 친환경적으로 해체 절단을 하는 공법으로서 기존 습식 절단 공법의 문제점을 개선한 친환경 건식 절단 공법인 EDCS 공법입니다. 기존 구조물 절단 공법인 습식 공법은 구조물 절단 시 냉각수를 공급하였으나 이는 절단 분진과 냉각수의 혼합에 의한 슬러지 발생에 따른 환경오염 및 민원 등의 문제와 시공 효율성 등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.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획기적인 친환경 절단 공법을 개발하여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신기술대전에서 동상 수상과 이천십삼 년 국토교통부로부터 건설 신기술 칠백십칠 호를 지정받았습니다. 건설 신기술 칠백십칠 호 EDCS 공법은 절단 공구를 이용하여 구조물을 절단하면서 발생하는 분진은 분진 커버 및 포집기를 거쳐 집진 장치를 이용하여 집진하는 공법으로 절단 성능을 향상하기 위해 기존의 형식을 탈피한 새로운 형태의 wire saw 공구를 개발하였습니다. 기존의 절단 공구는 원통형의 비드 형태로서 절단 시 비드에 가해지는 충격에 의한 비드의 밀림 및 자전 등으로 wire saw의 파단이 있을 수 있으나 EDCS 공법의 절단 공구는 공구 형태가 입체 형상의 만곡 형태로서 절단 충격을 완화하여 비드의 밀림 및 자전에 따른 wire saw의 파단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내구성 및 절삭성에서도 실험 및 현장 적용 결과 그 우수성이 확인되었으며 해외 시장 적용 및 수출 개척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. 친환경 건식 절단 공법인 EDCS 공법에 적용되는 집진 장치는 수분을 포함한 분진 또는 슬러지 등의 입자가 굵고 무게가 있는 분진에 대해서는 일 차 및 이 차 사이클론 장치에서 걸러주고 입자가 작고 가벼운 분진은 본체 집진 장치에서 집진하도록 함으로써 집진 효율을 높여 해체 절단 효율을 향상하였으며 토목 및 건축 현장에서 구조물의 크기 또는 장소에 따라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집진 장치를 개발 적용하여 해체 절단의 시공성을 높였습니다.
EDCS 공법은 절단 시 습식 공법에서와 같은 냉각수의 사용이 필요 없어 환경오염의 문제점 해소뿐만 아니라 해체 절단 효율성 향상 등 우수성을 확보한 공법으로서 해체 공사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민원이 크게 줄어들고 해체에 따른 피해의 최소화가 가능하여 공익성이 높다 할 수 있습니다. 친환경 건식절단 공법인 EDCS 공법은 토목 및 건축 현장에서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절단 해체 기술로서 그 기술 가치를 확고히 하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하여 해외 시장으로의 기술 확대 및 수출 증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